안녕하세요. 결혼 직전에 예비 시어머니의 무리한 요구로 결국 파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당연한 건 줄 안다더니 어디까지 해주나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했던 걸까요? 결혼을 약속했던 남자친구는 제가 어릴 적부터 알고 지냈던 사이였어요. 동네가 워낙에 좁았다 보니 가족들끼리도 서로 얼굴 정도는 아는 사이였습니다만 그렇게 가까운 사이는 아니었죠. 학교다 뭐다 해서 저도 남자친구와는 거의 연락도 주고받지 않는 사이가 되었고 대학 가면서 저희 가족들까지 같이 이사를 가게 되면서 아예 연락도 끊어지게 되었어요. 그러다 몇 년 전 남자친구가 저희 회사로 이직을 해오게 되면서 그때 다시 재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인연도 이런 인연이 있냐며 정말 신기해했죠. 낯을 가리는 성격 때문인가 남자친구가 회사에서 저한테 의지를 많이 했어요. 그래봐야 아는 사람 없다고 점심시간에 같이 밥 먹고 그러는 정도였는데 둘이 자주 붙어 다니니까 수군거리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회사에 이상한 소문을 내기 시작했던 거죠. 회사 문화 자체가 사내 연애를 워낙에 반기지 않는 분위기라 결국 문제가 생기게 되었어요. 당사자인 저희들이 그런 게 아니라고 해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다고 믿고 있는데 해명을 한들 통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제가 회사를 그만두기로 결정했어요. 남자친구 집안 형편이 안 좋다는 걸 기억하고 있었어서 남자친구 출세길 막고 싶지 않아서 그런 결정을 내린 건 아닙니다. 아닌 게 아니라 그때쯤 제가 회사 생활 자체에 엄청 환멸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직장 동료라는 사람들까지 자기들 재밌으라고 저러고 있으니 어찌저찌 해명해서 넘어간다고 한들 인간들한테 정이 떨어져 회사에 정을 붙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게다가 제가 마침 사업을 구상 중이었거든요. 당시 어깨너머로나마 2년 전부터 제과제빵을 배우면서 언젠가 제 베이커리를 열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고 언제쯤이 좋을까 고민하던 때였던지라 지금이 아니면 앞으로 평생 기회가 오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 과감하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던 날 남자친구가 저한테 엄청 미안해하는 눈치였어요. 신경 쓸 거 없다고, 오히려 나한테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으니 미안해할 거 없다고 그렇게 한마디 했죠. 물론 사업이라는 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다 보니 두려움이 크긴 했지만 망할 때 망하더라도 해보지 않은 걸 가지고 평생을 후회 속에 사는 것보다 이게 낫다 싶었습니다. 그렇게 반년 정도 준비를 하고 제 가게를 열게 되었어요. 당시 남자친구가 저한테 미안한 마음이 남아있던 건지 매일같이 매상 올려준다고 저희 가게에 놀러왔었죠. 다행히 오픈하고 2달 정도 지나서 슬슬 좋은 반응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남자친구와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죠. 이럴 거면 진작에 그냥 회사에서부터 사귈 걸 그랬다느니 하는 농담도 주고받았었어요.
아무튼 이미 둘 다 나이도 어느 정도 찬 상태였기 때문에 결혼을 염두에 둔 진지한 사이로 만났습니다. 그렇게 1년 정도를 만난 뒤 남자친구가 이제 같이 살자며 저에게 청혼해 왔습니다. 저도 어느 정도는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그 청혼을 받아들였고요. 결혼 준비를 시작하고 의외로 돈 문제는 생각할 게 많이 없었어요. 남자친구 집안 형편이 안 좋은 건 이미 어려서부터 알고 있던 사실이었다 보니 남자친구가 가장 노릇 한다고 돈도 그다지 많이 모아놓지 못했을 거라 생각했는데 취직한 이래로 집에 생활비 한 번 뗀 적이 없었다더라고요. 모아놓은 돈도 2억이 넘는 상황이었고요. 오히려 가게 차린다고 모아놓은 돈을 다 써버린 제가 남자친구한테 의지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물론 가게 권리금에 이래저래 계산해보면 반반 결혼하는 거나 마찬가지지만 당장 모아놓은 돈이 없었으니 말이죠. 그런데 결혼이라는 게 돈이랑 두 사람 서로 사랑하는 마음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저와 남자친구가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는 게 가장 크긴 하겠지만 각자의 가족들도 한 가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마터면 제 시어머니가 될 뻔했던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아주 문제였어요. 어렸을 때 한 동네 살았고 동네가 좁았지만 남자친구네 어머니가 저희 집은 물론이고 다른 집들과 잘 못 지냈던 이유가 하나 있어요. 어려운 가정 형편도 그렇지만 그 집 소문이 참 안 좋았었거든요. 당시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남자친구 아버지와는 별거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남자친구 어머니 집에 들락거리는 분이 계셨다고 해요. 사람들이 알기로는 그게 남편, 그러니까 남자친구 아버지의 절친한 친구라고 알고 있었고요. 심지어 가정도 있었다 하니 얼마나 소문이 안 좋았겠나요. 남편 절친과 눈 맞은 것도 모자라 이젠 살림까지 차려놓고 첩지를 한다나 뭐라나요. 그런데 그게 다 오해였습니다. 사실 절친의 배우자랑 바람이 난 건 아버님이었고 그때 당시 그분은 원만한 합의를 위해 어머님 댁에 들락거렸던 거였대요. 이혼하면서 양육비며 재산분할이며 다 받아서 그 뒤로 쭉 혼자 몸으로 남자친구를 키우셨다네요. 다만 어머님이 그 양육비와 분할받은 재산을 믿고 직장을 따로 구하지 않은 게 문제였던 거죠. 남자친구가 대학교에 진학하면서부터는 학비 일부와 생활비를 직접 벌어서 썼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머님이 모아놓은 돈이 거의 안 남은 상황이 찾아와서 전세금을 빼서 이모님 집으로 들어가서 살고 있는 상황이라나요. 어머님한테 얽힌 비하인드 스토리를 듣고 나니 무슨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아서 잠깐 넋을 놓고 들었습니다. 그래도 어떤 부분은 다행이라고 생각했지요. 남자친구가 그만큼 모아놓은 걸 보면 어머님이 자식 손을 벌리고 그러는 상황은 아니었으니까요. 아들이 취직을 했으니 생활비를 요구했을 법도 한데 불편하더라도 자식 손 안 벌리겠다고 이모님 집에 들어가 사는 게 어디냐 싶었죠.
남자친구도 그렇게 말했어요. 어머니는 계속 이모님하고 사실 것 같으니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다고요. 그런데 직접 사람을 겪게 되니 상황이 생각했던 것처럼 돌아가진 않더군요. 양가 부모님께 서로를 인사시키기로 했던 때였습니다. 남자친구를 저희 집에 먼저 인사를 시켰고 저희 어머니께서 저희들 주머니 사정을 어느 정도 알고 계셨다 보니 집으로 초대해서 직접 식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 사람 분위기 좋은 데서 사 먹으면 돈 20만 원은 우습게 나온다고, 거기에 커피니 디저트니 이런 거 생각하면 돈 꽤나 나간다고 저희를 배려해 주신 거였죠. 하지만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이왕 먹을 거면 좀 비싼 것 좀 먹어보자는 말을 하셨답니다. 이모님 집에 방 하나 얻어서 살고 계신다 하니 집에 초대받는 것까진 기대도 안 했지만 인당 20만 원 밑으로 가는 건 먹고 싶지 않다며 무조건 최고급을 외쳐대시는 게 솔직히 부담스러웠어요. 저희도 연애하면서 아무리 데이트니 기념일이니 챙겨도 그렇게 좋은 곳을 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도 워낙에 고집을 부리는데 어쩔 수 없었고 결국 어떻게 어떻게 해서 2달 만에 호텔 식당을 예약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2달 동안 그 어떤 결혼 준비도 시작 못하고 허송세월을 보내야 했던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아무튼 약속 시간이 돼서 자리에 도착을 했는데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혼자가 아니셨어요. 우연찮게 모르는 사람과 동시에 레스토랑 안으로 들어오신 줄 알았는데 남자친구가 들어오는 어머님을 보더니 이모까지 같이 왔네 하면서 혼자 중얼거리더라고요. 남자친구 어머니가 이모님을 데리고 오셨던 거죠. 제가 세 사람밖에 예약을 안 해서 어떡하냐고 난처해하자 남자친구 어머니가 한다는 소리가 돈을 더 벌게 해준다는데 안 될 게 뭐가 있겠냐며 직원분을 불러 어깃장을 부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레스토랑은 딱 그날 정해진 인원수만큼 재료를 수급해와서 정해진 만큼만 음식을 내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직원이 당일 인원 추가는 불가능하다며 난감해했어요. 코스 요리를 4명이서 나눠 먹으면 안 되냐고 억지도 부리셨지요. 결국엔 어쩌지 레스토랑 측에서도 그럼 남는 자투리 재료들로 어떻게든 코스를 짜주겠다고 제안을 해왔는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그건 또 싫다고 거절을 하셨어요. 미쳤다고 비싼 돈 내고 찌꺼기로 만든 음식을 먹겠냐고 그냥 한 명 빠지고 원래 예약했던 대로 셋이서만 식사하겠다 그렇게 한마디 하시더군요. 상황이 그랬다 보니 당연히 불청객이었던 남자친구의 이모님이라는 분이 자리를 비우시는 게 상식적으로 맞다고 생각했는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남자친구한테 한다는 말이 네 여자친구 인사시키는 건데 너까지 뭐가 필요 있냐면서 당신 아들, 그러니까 남자친구 보고 1층에 있는 카페 가서 기다리고 있으라고 하더군요. 정말 충격적이었는데 그 상황에 남자친구가 알겠다 하고 저한테 잘하고 오라며 인사 한마디 건네더니 진짜로 레스토랑을 나가버렸습니다. 남자친구가 자리에서 일어서자마자 두 사람의 질문이 바로 시작되었어요.
마치 취직하던 당시 압박 면접을 하던 자리 같았습니다. 남자친구 어머니는 시작부터 우리 아들이 그랬는데 네가 돈을 그렇게 잘 번다며? 하고 먼저 말을 시작하셨어요. 그 뒤로는 쓰잘데기 없는 호구조사가 이어졌고요. 저희 아버지가 사업을 하고 계신다는 제 대답에 남자친구 어머니가 한다는 소리가 너네 아버지는 바람 안 피웠냐는 질문을 하더라고요. 순간 제가 잘못 들었나 싶어서 화들짝 놀라니 당신 전남편, 그러니까 남자친구의 아버지도 사업을 했었답니다. 형편어려운 친구 도와준다고 지 친구 마누라를 위해 회사에 자리 하나 만들어주고는 그날부로 둘이 바람이 나가지고는 사장실 문 닫아놓고 좋다고 물고 빨고 하다가 처자식 버리고 새 살림 차렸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옆에서 이모님이 원래 사업하는 양반들이 일 핑계대고 그렇게 바람을 핀다지 않냐면서 아마 니네 아버지도 지금은 몰라도 한참 젊을 때는 여자 여러 명 거느리고 있었을 거다 하면서 둘이 깔깔대더라고요. 두 사람이 얼마나 죽이 잘 맞는지 서수남 하청일이 따로 없었습니다. 아무튼 지리한 호구조사가 끝나고 이젠 이모님이 바톤을 이어받아 질문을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이모님의 질문은 좀 더 현실적인 질문이긴 했지만 대답하기 껄끄러운 것들 뿐이었습니다. 가게 하는데 매상은 얼마나 나오는지, 뗄 거 다 떼고 나면 제 주머니에 돈은 얼마나 들어오는지 하는 경제적인 것들이요. 정확한 액수까지 듣고 싶어 하는데 아직 가게 오픈한 지 2년도 안 돼서 잘 모르겠다고 대충 얼버무리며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말하길 제가 엄청 돈을 잘 번다고 했다고 결혼하고 나면 네 시어머니 용돈이랑 생활비는 넉넉하게 드려야 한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양가 부모님에 대한 건 아직 남자친구랑 이야기 나눈 바가 없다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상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다 대답을 했더니 당신 주변에 사업하는 며느리를 둔 사람들이 좀 있는데 돈 많이 벌어봐야 세금으로 다 뜯긴다면서 회사 돈으로 차도 뽑아주고 생활비 쓰라고 월급 주는 것처럼 해서 200만 원씩 주고 그런다더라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그런 집도 있다고 알려주는 거라고 하는데 솔직히 제 귀에는 그게 차도 뽑아주고 생활비도 200씩은 보내라는 말로밖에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남자친구가 기다리고 있는 카페로 향했어요. 어차피 식사했으니 디저트도 해야 하고 남자친구도 같이 해서 이야기도 한 번 더 나눠야 하지 않겠냐고 했죠. 그런데 물어볼 거 다 물어봤는데 뭘 더 이야기를 나누냐며 요 앞에 백화점이 있던데 나온 김에 쇼핑이나 하고 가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시냐고 대답하고 조심히 들어가시라고 인사드렸는데 두 사람이 다리에 뿌리가 내린 것 마냥 제자리에 가만 서서 저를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먼저들 가시라고 가시는 거 보고 저도 남자친구한테 가겠다고 했더니 이모님이 한다는 소리가 우리 며느님이 눈치가 너무 없다고 하면서 검지와 엄지를 동그랗게 말아서는 쇼핑도 다 돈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니겠냐는 겁니다. 엉겁결에 두 사람 기세에 눌려서 저도 모르게 지갑을 열어봤어요. 인사드리는 날에 용돈을 드릴 것도 아니고 요즘 누가 현금을 가지고 다니겠나요? 지갑에 보니까 비상금으로 가지고 다니는 5만 원짜리 한 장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돈이 있네 없네 말하기도 전에 둘이서 먼저 제 지갑을 쓱 보더니 현금이 없으면 신용카드라도 내놓으라고 하더군요. 사업한다면서 법인카드 같은 거 없냐고, 법인카드로 계산하면 공짜 아니냐고 그러는데 정말 어이가 없었죠. 결국 쇼핑은 나중에 제가 두 분 모시고 가는 걸로 이야기를 하고 두 분을 먼저 집에 보내고 자리가 끝나길 기다리고 있었을 남자친구에게로 향했죠. 나중이 돼서 두 분 모시고 쇼핑을 갈 생각은 추호도 없었어요. 남자친구한테 잘 이야기해서 이런 일은 없도록 했으면 좋겠다고 한마디를 하려던 참이었죠. 남자친구를 만나자마자 처음 만나는 자리부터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소연을 했죠. 남자친구는 설마 두 분이 진심으로 그랬겠냐며 제가 마음에 드니까 장난을 치신 거 아니겠냐는데 같이 자리에 없었으니 어땠는지 감이 안 오는 건가 싶었습니다. 아무튼 마음에 드셔서 그런 거라니 그렇게 알겠다 말하고 아무리 그래도 이런 모습은 또 볼 일 없게끔 부탁한다고 했어요. 남자친구는 제 말에 조금 언짢은 듯한 표정을 짓기는 했지만 장난도 받아들이는 사람 나름인 거니 말씀은 드리겠다 대답을 했죠. 원래는 겸사겸사 그날 같이 영화도 보고 놀다 오려고 했는데 기분이 영 아니어서 저는 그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와서 저희 부모님께도 그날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죠. 그러다 두 분이 결론을 내신 게 아무래도 제가 가게 차린다고 모아놓은 돈이 거의 없다는 사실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겠냐는 거였어요. 말인즉슨 남자친구가 2억이나 모아놓은 상황에 아무리 가게 차려서 가져간다지만 그건 재산이라기보다 생계수단이니 두 사람한테는 와닿지가 않는 거 아니겠냐는 소리였죠. 여지껏 아들한테 돈 한 푼 타서 쓰지 않았지만 아들이 결혼해서 가정을 꾸린다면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대로 결혼했다간 주도권이고 뭐고 하나도 없이 시어머니가 달라는 대로 퍼주고 살 수도 있지 않겠냐는데 아닌 게 아니라 저희 부모님께서 안 그래도 제가 결혼한다고 집을 하나 해주고 싶으시답니다. 수도권에 5억짜리 아파트 하나 알아본 게 있으시다고 그거 해가면 그쪽 집에서 아마 찍소리도 못하지 않겠냐는 소리였죠. 원래는 모아놓은 돈 없이 가게 하나만 가지고 결혼을 할지언정 부모님 도움을 받을 생각은 없었어요. 그냥 형편 닿는 대로 남자친구 돈으로 전세 하나 구해서 차츰차츰 집을 넓혀나갈 계획이었죠. 남자친구도 자기 혼자 힘으로 다 해가는 건데 저도 똑같이 그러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해주신다니 귀가 솔깃하긴 하더라고요.
부모님께선 그냥 해준다는 집 받아다가 그 집에 살림 차리고 주도권 잡고 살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되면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 2억이 그냥 놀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다 보니 차라리 그럼 두 사람 돈을 합치고 대출도 좀 받아가지고 아예 신혼집을 강남 인근으로 구하면 어떨까 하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 편이 미래의 투자 가치도 있고 여러모로 제 가게나 남자친구 회사까지 접근성 면에서도 훨씬 좋았으니까 말이죠. 남자친구한테 전화로 이런 상황을 말해주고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물었어요. 남자친구는 잠시 대답이 없다가 이런 이야기는 전화로 하는 것보다 만나서 이야기하는 게 좋지 않겠냐며 주말에 잠깐 가게 맡기고 시간을 낼 수 있느냐고 물어보대요. 그래서 그렇게 자세한 건 만나서 정하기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말이 돼서 약속 장소에 제가 먼저 도착을 했는데, 그런데 남자친구가 어머님은 물론이고 이모님까지 같이 모시고 온 거예요. 그 두 분 때문에 조심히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던 건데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었죠. 뭐 밀당한다고 주거니 받거니 할 것도 없었어요. 돈 합치고 대출받아 더 좋은 집 구하자는 건 이미 안중에도 없는 이야기였거든요. 두 사람은 자리에 앉자마자 다른 말도 꺼내지 않고 다짜고짜 너네 집에서 집을 해주면 그 집에는 당신들이 들어가 살면 참 좋겠다며 밑도 끝도 없이 본론부터 꺼내왔어요. 저희는 원래 계획한 대로 당신 아들 돈으로 집 구해서 거기서 일단 시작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당신들이 저희 집에서 해준 집에서 몇 년 먼저 살다가 적당한 때가 오면 다시 집을 바꿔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냐 했더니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 법 아니겠냐며 좋은 집에 당신들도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말이라고 하더군요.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데 부모가 해준 집에서 시작하고 그러면 인생 힘든 거 몰라서 나중에 패가망신 할 수도 있다나요. 그러니 그게 이제 새 출발을 하려는 저희들한테 줄 수 있는 마지막 인생의 교훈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다른 것보다 가장 열받았던 건 남자친구의 반응이었어요. 두 분을 모시고 왔다는 것부터가 이미 이런 이야기가 오갈 걸 알고 있었다고 생각해요. 아마 같이 상의하고 정하고 왔던 거겠죠. 설령 몰랐다고 해도 이야기 시작하자마자 누가 들어도 얼토당토하는 소리가 오가고 있는데 제정신이면 그게 무슨 소리냐고 제 편을 들면서 반대를 했어야 하는 거 아니겠나요? 그런데 그러긴커녕 어른이 먼저 좋은 집 살아봐야겠다는 소리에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 꼴을 보니 내가 얼마나 이 남자를 사랑했고 결혼에 얼마나 진심이었다고 한들 이 결혼은 할 게 못 된다는 결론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사실했다면 진작에 처음 인사드리기로 했던 날, 아니 비싼 밥 먹고 싶다고 두 달이나 걸려서 가게 예약할 때까지 자리도 안 만들고 그랬을 때 진작에 알아보고 파혼을 했었어야 했는데 때가 늦어도 너무 늦었구나 싶고 제가 너무 결혼이라는 두 글자에 정신이 팔려서 봐야 할 것도 제대로 못 보고 찍어 먹어보고 나서야 그게 된장이 아니라 똥이라는 걸 알아버린 거죠. 그래서 그 길로 그냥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남자친구는 그런 저를 보고 뭐 화장실이라도 다녀오려고 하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그렇다 대답하고 그냥 그 길로 가게로 돌아갔습니다. 제가 카페를 나온 지가 10분인가 지날 때쯤 남자친구가 뭐 변비라도 있는 거냐고 어른들 계시니 대충 정리하고 나오라는 톡이 왔어요. 그때면 충분하겠다 싶어서 앞으로 볼 일도 없을 거고 연락도 하지 말라고 카페도 절대 찾아오지 말고 결혼도 없었던 일로 하자고 그렇게 한마디 해줬습니다. 그제서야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파악을 한 건지 미친 듯이 전화를 걸어대더군요. 걸려오는 전화를 싹 다 무시하니 지 엄마랑 이모까지 이끌고 저희 가게까지 찾아오대요. 손님들 있는데도 남자친구는 갑자기 무슨 파혼이냐고 질질 짜고 있고 어머니란 사람하고 이모라는 사람은 아주 어른들 불러놓고 먼저 자리를 뜨는 건 무슨 싸가지냐고 성질을 부리고 있고 그래서 경찰에 전화하는 척 영업방해로 신고 좀 하고 싶다고 그렇게 한마디 했더니 경찰 상대하기는 싫었는지 그 길로 그냥 물러가대요. 그 뒤로 남자친구한테 수십 통의 톡과 몇 번의 전화가 더 걸려왔어요. 전화는 무시하고 톡은 확인했는데 뭐 미안하다, 잘못했다 하는 이야기밖에 없었어요. 어머니나 이모님을 어떻게 하겠다는 구체적인 이야기도 없었고 사실 있었다고 한들 그것 때문에 제 결심이 바뀌거나 하진 않았을 것 같네요. 파혼하고 온 날에 저희 부모님께서도 집을 해준다고 할 게 아니라 그냥 다른 결혼 상대 찾아보라고 할 걸 그랬다고 잘못 생각했다고 한마디 해주시더군요. 뭐 집을 산 것도 아니고 해주신다고 했던 날 바로 며칠 지나 주말에 파혼한 건데 딱히 시간 낭비한 것도 아니고 오히려 그 덕분에 이 인간들 진짜 본색을 깨닫고 파혼한 거 아니겠냐고 부모님이 파혼하라고 해서 결혼 못했다면 난 그 사람들보다 부모님을 원망했을지도 모르지 않냐 하고 그냥 좋게 좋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하나하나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더니 결국엔 나중에 가서 집까지 내놓으라 하는 남자친구 어머니 덕분에 결국 파혼까지 하게 되었네요. 남자친구라도 정신머리가 제대로 박혀 있어서 어떻게든 자기 밥그릇 알아서 챙겼다면 파혼까지는 안 했을 거예요. 이제 와서 돈 한 푼 안 보태고 살았던 게 마음에 걸리기라도 했던 걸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로 저희 부모님이 해준 집에서 살겠다고 그런 말을 꺼낸 것 같지는 않아요. 저희는 저희대로 그 집에 신혼살림 차리고 당신 아들 돈으로 자기들 살 집 구해서 그 집에 살려고 꺼낸 소리였겠죠. 처음부터 아들이 모아놓은 2억을 자기들이 갖겠다고 나오면 분명히 거절당할 게 뻔하니까. 더 더러운 꼴 보여주고 5억 집을 빼앗기느니 2억을 주고 말지 이렇게 생각하게 만들 속셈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모라는 사람하고 둘이서 한 세트로 다니는 이유도 따로 있었어요. 알고 보니 이모님이라는 분도 진작에 이혼당해서 혼자 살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때까지 남자친구 어머니가 이모부님 계시는 집에 눈칫밥 먹으면서 같이 살고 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이혼당한 자매끼리 의기투합해서 같이 살고 있던 거였네요. 자매가 쌍으로 저런데 거지근성의 성질까지 더러운 건 유전이 아닐까요? 친구 와이프랑 눈 맞아서 처자식 버리고 집 나간 남자친구 아버지를 두둔하는 건 아니지만 왜 한눈을 팔았는지 대충 짐작은 갑니다. 하마터면 콩가루 같은 집안에 시집가서 제 손으로 제 팔자 제대로 꼬아서 돌아올 뻔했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